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공병리뷰 영상입니다. 어, 우선은 작년에 제가 좀 많이 쓰고 좋아했던 제품들, 그런 제품들을 이제 좀 이렇게 겸사겸사 해서 영상을 오늘 찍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이 스킨케어의 첫 단계인 토너입니다. 토너는 이것 말고도 좀 몇 개를 더 비웠을 텐데 그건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지금 있는 게 요 딱 두 통이라 가지고, 얘는 달팡의 인트랄 토너고 얘는 픽시라는 브랜드의 글로우 토닉이라는 그런 토너인데, 어, 요 픽시 제품을 먼저 좀 얘기를 하자면 요 픽시 같은 경우에는 영국 브랜드이고요. 국내에는 아직 입점이 되지 않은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고, 어, 가장 첫 번째로 딱 떠오르는 생각은 향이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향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색깔이 되게 예뻤어요. 이 병 같은 요런 색이었는데 되게 색이 예쁘고 그냥 쓸 때 되게 기분이 좋은 그런 스킨이었고, 사실 스킨은 다 그렇잖아요. 뭐 특별하게 그렇게 아 좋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쓸 때 되게 기분 좋았던 그런 제품이고, 음, 이제 뭐 재구매를 제가 뭐 영국을 가거나 아니면 뭐 요즘에는 그 미국의 그 마트에도 이렇게 많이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미국을 가거나 뭐 유럽을 가게 되면은 살 수는 있어도 한국에서는 좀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다시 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달팡 인트랄 토너, 이거는 제가 파리 몽주 약국에서 되게 싸길래 정말 한 열 통 정도를 쟁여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열 통을 다 쓰는 건 아니고 좀 나눠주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몇 통 안 남았는데, 우선 얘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좀 핑크핑크한 그런 색깔이라 가지고 음, 색깔이 되게 예뻐요. 사실 색깔과 이 제품력은 상관이 없지만 뭔가 쓸 때 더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이 토너는 인트랄 라인의 토너이기 때문에 되게 진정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 사실 진정 효과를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고 음, not bad. 이 한 통 되게 잘 썼고 그리고 지금도 잘 쓰고 있는 그런 토너입니다. 그 다음은 요 달팡 인트랄 세럼입니다. 어, 저는 보통 이거를 한, 한 달에 한 통씩은 비우는 것 같아요. 보통 저는 세럼을 좀 빨리빨리 쓰기 때문에 좀 금방금방 공병이 나오는 편인데, 제가 토너를 사게 된 계기도 이 인트랄 세럼을 너무너무 잘 썼었기 때문에 이제 좀 그나마 비교적으로 조금 저렴한 토너를 제가 많이 구매해 왔었거든요. 근데, 어, 한 통 다 썼을 땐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통째 또 쓰다 보니까 음, 처음에만치 그렇게 좋다라는 느낌은 사실 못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한 통 더 있긴 한데 그거는 아직 개봉을 안 하고 조금 있다가 한 봄쯤에 다시 쓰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되게 나쁘지 않았어요. 얘는 꼬달리의 비노스루스라는 그런 제품이고 어 뭐 세럼 에스오에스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약간 내 피부가 조금 급박할 때, 급박할 때? 그럴 때 뭐 바르라고 되어 있지 않을까요? 저도 사실 이게 어디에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세럼은 그냥 통틀어서 좀 수분감을 좀 충분히 좀 채워주는 그런 느낌으로 저는 세럼을 바르기 때문에 세럼마다 그 특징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런 특징들을 막 믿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얘도 무난하게 잘 썼던 제품이고, 저는 그 꼬달리의 그 화이트닝 에센스 있잖아요. 그것보다 이게 더 좋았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또 재구매를 할 것이냐 누가 물어본다면 저는 굳이 또 재구매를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세상에 많은 세럼이 있고 아직 내가 써보지 못한 것도 있고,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얘보다 더 좋다고 느낀 세럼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거는 되게 그냥 평범했던 그런 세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잇츠스킨 세럼들인데요. 저는 요 세 가지 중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섞어서 쓰는 게 너무 좋았어요. 요 노란색이랑 요 남색을 제가 동시에 같이 발랐었는데, 이 노란색을 먼저 바른 다음에 이제 이 남색을 이렇게 덮어주는 그러한 느낌으로 제가 발랐었는데, 정말 이 장점을 굉장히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그런 세럼들이었어요. 이거 두 개를 같이 사용할 때 시너지 효과가 좀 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아가지고 음, 저는 요거는 또 구매를 할 의사가 있어요. 이거 너무너무 좋았고, 이거는 약간 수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근데 이 수분을 좀 채워주는 느낌이라면 얘는 이 바른 수분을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되게 둘이 궁합이 너무너무 잘 맞더라고요. 너무너무 좋았던 그런 제품이고, 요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되게 별로였던 그런 제품이고, 그냥 이건 바르자마자 바로 정말 건조가 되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안 바르니만 못하는 저는 그런 세럼이었어요. 제가 요거 바를 때에는 너무 얘가 건조했었기 때문에 이걸 바르고 바로 이제 요 에스티로더 갈색병을 그 위에 덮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이제 발랐었는데, 어, 얘는 별로예요. 얘는 저는 비추입니다. 비추. 그리고 요 에스티로더 갈색병은 되게 유명하잖아요. 사실 저는 근데 이거를 다 쓰는데 좀 오래 걸리긴 했어요. 그리고 이게 용량이 대용량이거든요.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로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 저는 이것보다 그냥 이렇게 두 개 쓰는 게 더 좋았거든요. 개인적으로. 뭐 스킨케어는 워낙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각자에 맞는 그런 스타일대로 바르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가격이나 이런 걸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했을 때 저한테는 그냥 그랬습니다. 그냥 무난했어요. 질감 자체가 약간 무거운 질감이라 가지고 뭔가 이렇게 보습을 좀 해주긴 해주거든요. 뭔가 영양감이 있긴 해요. 근데 음, 가격 대비 저는 그냥 so so. 요 이솔의 프로폴리스 세럼인데 제가 이솔 브랜드를 되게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어, 그 이솔 브랜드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요 세럼이. 이거는 그냥 좋습니다. 뭐라고 말을 음, 덧붙일 게 없네. 음. 단점이라 함은 냄새가 프로폴리스이다 보니까 좀 향이 좀 별로예요. 근데 그거 외에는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피부가 좀 예민해져 있을 때 그럴 때 발라도 자극 없이 이 프로폴리스가 조금 진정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되게 좋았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꼬달리의 비노수로스 소르벳인데요. 이거는 여름에 굉장히 좀 잘 썼던 제품이긴 해요. 근데 이게 소르벳이다 보니까 진짜 되게 가볍거든요. 정말 가벼워요. 그래서 어떨 때에는 좀 너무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아, 좀 부족하다 싶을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화장하기 전에만 낮에만 바르고 밤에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그런 제형의 그런 스킨케어를 하긴 했었는데 어, 얘도 그렇게 재구매를 할 의사는 없어요. 근데 뭐 한 번쯤 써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닥터하우시카의 리바이탈라이징 데이크림이라는 요런 제품인데 어, 닥터하우시카 같은 경우에는 독일 브랜드이고 굉장히 그 로즈 크림이 되게 유명해요. 근데 제가 로즈 크림도 써보고 다 써봤는데 이 리바이탈라이징 라인에서 그 마스크팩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크림이 있길래 크림도 샀는데 어, 사실 크림은 그냥 그랬어요. 그냥 그랬지만 뭐 나쁘지 않게 썼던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한국에서 아마 판매를 안 할 거예요. 요 브랜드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접근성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또 뭐 재구매할 의사는 없는데 어, 마스크팩은 되게 좋아요. 리바이탈라이징 마스크팩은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so so.
그리고 다음은 아벤느 영양크림인데요. 어, 아벤느 영양크림도 제가 한때는 되게 좀 즐겨서 사용했던 그런 제품인데 어, 당분간은 사실 또 재구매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얘도 좋았지만 더 좋았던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얘를 또, 음, 다시 재구매할 의사는 당분간은 없는데, 이거는 영양크림이기 때문에 되게 보습과 그런 건조하지 않게, 피부를 건조하지 않게 잘 보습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고, 사실 영양감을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영양크림이긴 한데 그냥 보습을 잘해줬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도 달팡의 하이드라 스킨 라이트 크림인데, 어, 이것도 여름에 제가 잘 썼던 제품이에요. 어, 근데 또 재구매할 것 같진 않아요. 라이트라서 그런지 그렇게 막 보습력이 뛰어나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름에 쓰기에는 굉장히 적당한 그런 제품이긴 했는데, 어, 그냥 또 재구매를 할 만한 그런 제품은 저한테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요 유세린 나이트 크림, 이거는 제가 지금도 쓰고 있어요. 밤에. 이거 정말 좋아요. 유세린 나이트 크림은 어, 이게 진짜 유명하잖아요. 근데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좋아요. 이게 밤에 좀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약간 쫀쫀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되게 추운 겨울이나 되게 건조할 때에는 이렇게 밤에 로션이나 이런 걸 바르고 자도 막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막 푸석푸석하고 건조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요거는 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보통은 정말 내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렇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다음날까지 좀 그런 보습력이 있고 좀 쫀쫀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정말 너무 좋은 그런 크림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 저는 지금 쓰는 거 다 쓰면, 아, 지금 쓰는 거 다 쓰면 또 딴 걸 써야 되는구나. 여튼 저는 또 앞으로도 종종 계속 재구매를 할 의사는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뮤라드라는 브랜드의 이제 이것도 크림인데, 이거는 반전이 있었던 그런 크림이에요. 맨 처음에 제가 이제 미국에서 구매를 해서 썼을 때에는 좀 별로였거든요. 좀 자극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가격에 비해서 좀 별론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올 겨울에 제가 썼었거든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썼던 것 같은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정말 이게 ultimate moisture라고 되어 있거든요. 진짜 이 보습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그런 크림이고, 이게 유세린의 나이트 크림과는 조금 다르게 굉장히 좀 보습을 잘 잡아주는 그런 크림이라 가지고 저는 만약에 제가 또 세포라를 가게 된다면 어, 이거 또 살 의향이 있어요. 이거 좀 가격이 비싸긴 한데 저는 너무 좋았어가지고 막판에는 쓸 때 막 이 줄어드는 게 보이니까 아까워가지고 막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굉장히 만족해하면서 썼던 그런 제품이고, 진짜 신기한 게 처음에 썼을 때는 별로였는데 아니 이게 또 다시 쓰니까 너무 좋은 정말 희한한 그런 크림이에요. 너무너무 정말 잘 썼던 그런 제품입니다. 라로슈포제 똘러리앙 울트라 크림인데요. 저한테는 이거는 좀 비상약 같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특히 여행 가거나 그럴 때 저는 무조건 정말 무조건 피부가 뒤집어져요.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도 정말 잘 뒤집어져가지고 항상 비행기에서 내리면 얼굴이 막 빨개지고 막 그 건조함과 그 먼지들과 그런 되게 총체적으로 되게 피부를 최악의 상태로 만들어주는 그런 장소가 저는 비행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비행기 탈 때마다 챙기는 제품이기도 하고 여행 갈 때도 챙기고, 그리고 정말 한 달에 한 일주일 이상은 꼭 쓰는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이거는 피부가 좋으신 분들한테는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이게 막 특출나게 보습감을 잘 잡아준다거나 보습을 잘 해준다거나 그렇게 뛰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이게 정말 뛰어나요 라고는 말은 못하겠어요. 근데 예민한 피부에는 이것만큼 저는 좋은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요 라로슈포제 라인으로 다른 것도 진짜 많이 썼는데 그냥 저는 얘 하나면 되는 것 같아요. 피부가 정말 내 피부가 너무 예민하고 좀 자극이 심하다 그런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저를 믿고 이거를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어떤 정말 그런 마법의 효과를 주는 게 아니고 예민한 피부를 정말 금방 좀 잠재워주는, 진정시켜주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아마 앞으로도 쭉 쓸 것 같고 앞으로의 공병 리뷰 영상에서도 항상 나올 것 같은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역시나 이 인바티, 인바티 샴푸 이거 일 리터짜리인데 이제 또 다 써가지고 이렇게 공병이 나왔는데 어, 이것도 제가 항상 쓰는 제품이고 제가 저번 공병 리뷰 영상에서도 보면은 이 제품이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저는 좋아요. 음, 단점이라 하면은 가격이 너무 비싼 거? 그거 외에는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음, 쓸 때와 쓰지 않을 때 그 차이점을 좀 느끼게 해주는 저한테는 그런 샴푸입니다. 그리고 트리트먼트 공병 나온 게 지금 이렇게 두 가지인데, 요거는 무코타 아이엠이라는 트리트먼트고 이거는 세라마이드 마스크팩이에요. 이게 바이오캔이라는 그런 브랜드의 마스크팩인데 어, 사실 저는 요 마스크팩보다는 요 무코타가 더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향도 무코타가 더 좋고 어, 그냥 제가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할 때 느낌이 이 무코타가 조금 더 좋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제가 어, 좀 도전했던 그런 제품이기도 했었는데 그냥 그랬어요. 혹시나 사실 분 계시면 좀 고민을 해보고 음, 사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고, 저는 재구매할 의사는 없는데 요 무코타는 재구매할 의사가 있긴 해요. 근데 제가 요즘에 케라스타즈를 좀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음, 당분간은 좀 잘 안 살 것 같긴 한데 무코타 요 아이엠 괜찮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이허브에서 구매한 샴푸인데 이게 두피용 샴푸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 쓰면 되게 건조해져요. 진짜 건조해지는데 좀 개운하고 뭔가 싸한 느낌이 있긴 해요. 근데 이거 좀 자주 사용하면 너무 두피에 자극이 좀 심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썼었던 제품인데 뭐 나쁘진 않았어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나쁘지 않았는데 어, 당분간은 재구매 의사는 없어요. 그냥 쏘쏘했던, 그냥, 그냥 뭐 평범했던 제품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클렌징 워터. 클렌징 워터는 요 바이오더마 거랑 제가 더샘 거를 다 썼는데 사실은 더샘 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고 어 괜찮네 생각보다. 사실 뭐 클렌징 워터가 그런 클렌징 젤이나 클렌징 폼처럼 그렇게 크게 막 꼭 가려서 써야 되는 제품이 아니라 가지고 바이오더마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얘가 별로다라는 느낌은 없었는데, 근데 하지만 저는 바이오더마를 처음부터 그렇게 클렌징 워터를 바이오더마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얘도 너무 괜찮았지만 바이오더마를 계속 꾸준히 쓸 것 같긴 해요. 근데 얘도 괜찮긴 했어요. 네, 지금까지 공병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작년 하반기부터 제가 썼던 제품들을 보여드린 거거든요. 음, 이렇게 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나서 보니까 올해에도 더 열심히 써가지고 더 많은 공병을 좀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